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처녀와 과부들 또 남편들을 향해 주는 권면 같이 보이지만 사실 실상은 우리 모두에게 주는 권면이죠. 바울은 고린도전서 7장 말씀에서 가족, 가정, 결혼 이런 가족과의 관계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고린도전서 7장을 보면은 바울이 가지고 있는 결혼관, 가정관이 마치 그 기본적으로 결혼에 대해서 부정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것이 사실이에요. 7장 앞쪽에서도 전반부에서도 그랬고 오늘 우리가 읽은 후반부에서도 결혼하지 말 것에 관한 말씀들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바울이 왜 결혼에 대해서 이렇게 부정적인 시선을 가지고 있는 것일까요? 바울이 결혼을 하지 않았기 때문일까요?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바울이 결혼에 대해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그런 뉘앙스를 풍기는 이유는 바울이 결혼을 하지 않았기 때문은 아니에요. 오늘 본문 38절에서 바울은 결혼에 관하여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결혼한 자도 잘하거니와 결혼하지 아니하는 자는 더 잘하는 것이니라. 그러니까 결혼하는 것이 잘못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지는 않아요. 결혼하는 자도 잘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결혼 제도를 누가 만들었죠? 결혼 제도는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제도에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니에요. 결혼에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니에요. 바울은 다른 이유로 그냥 지내는 것이 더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결혼이 잘못된 것은 아니지만 다른 이유로 인해서 결혼하지 않는 것도 더 잘하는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게 26절의 말씀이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생각에는 이것이 좋으니 곧 임박한 환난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바울은 임박한 환난으로 인해서 그냥 지내는 것이 더 좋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여기서 이 임박한 환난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바울을 비롯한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면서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그들의 모든 신앙생활의 초점은 다시 오실 예수님에 맞춰져 있었어요. 그러나 한편으로는 그들의 그 속사람이 기다리는 그 신앙생활과 다르게 그들이 닥치고 있었던 현실은 율법주의자들 또 로마로부터 핍박을 받으면서 신앙생활을 했었어요. 이것이 그들의 현실이었어요. 물론 고린도전서가 쓰여질 당시에는 로마로부터 기독교에 대한 핍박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시기는 아니었죠.
그러나 바울은 예수님을 믿는 것에 고난이 따른다는 것을 누구보다도 잘 아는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우리가 아는 것처럼 실제로 바울은 누구보다도 핍박을 많이 받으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바울의 신앙생활은 고난이 따르는 신앙생활이었어요. 핍박이 따르는 신앙생활이었어요. 이런 이유로 바울은 결혼을 하기보다 혼자 지내는 것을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임박할 환난으로 인해서. 왜냐하면 하나님 나라에서 육신의 결혼은 의미가 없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나라에서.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보다 더 우선순위에 놓여진 가족의 존재로 인해서 그들이 믿음을 버릴까? 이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 실제로 바울도 핍박을 받으면서 신앙생활을 했지만 실제로 얼마 뒤에 닥치게 되는 그 로마의 핍박, 환난, 특히 네로 황제 때 있었던 그 네로의 핍박과 네로 박해와 또 이후에 도미티아누스의 박해, 이런 박해들을 거치면서 로마는 기독교인들을 다 핍박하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가지고 오냐면 그들의 자녀들, 그들의 부모들을 핍박하는 그런 방법으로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을 배교하게 만들어요. 이게 실제로 있었던 일이고 바울은 그런 것들을 염려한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바울은 가정을 돌보느라 주를 섬기는 일에 소홀하게 될 것을 염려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 34절 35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마음이 갈라지며 시집가지 않은 자와 처녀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몸과 영을 다 거룩하게 하려 하되 시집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야 남편을 기쁘게 할까 하느니라. 내가 이것을 말함은 너희의 유익을 위함이요 너에게 올무를 놓으려 함이 아니니 오직 너희로 하여금 이치에 합당하게 하여 흐트러짐이 없이 주를 섬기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바울이 이 결혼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이야기하는 이유, 바울이 결혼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오히려 더 잘하는 것입니다. 라고 권면하고 있는 이유, 말하고 있는 이유를 흐트러짐이 없이 주를 섬기게 하려 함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결혼으로 인해 생기게 될 그 의무와 공경과 또 염려로 인해서 신앙생활이 방해를 받게 될 것을 걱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십계명의 1계명, 하나님과 나 사이에 아무도 없게 하라고 했었던 그 하나님의 그 말씀과도 부합하는 것이었죠. 사실 하나님과 나 사이에는 내 배우자도 내 자녀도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바울은 실제로 핍박이 왔을 때 하나님과 나 사이에 가족이 있어서 그 가족으로 인해서 신앙생활을 온전하게 하지 못할 것을 염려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한국 초기 기독교에 존경받을 만한 목사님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그 중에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손양원 목사님이 계시죠. 손양원 목사님은 일제강점기 시대에 주기철 목사님과 함께 신사참배를 반대하면서 6년간 옥고를 치르기도 했고 많은 핍박을 받기도 했었어요. 해방이 되어서 여수의 애양원에서 나병 환자를 돌보던 중에 1948년에 여수와 순천에서 사건이 일어납니다. 이른바 여순 사건이라고 하는 사건이 일어나게 되죠. 이 사건으로 인해서 2천여 명의 사상자가 생기게 됩니다. 민간인이 대략 2,000명 정도가 사망을 하게 되는데, 이 사건은 지금도 뭐 정치적으로는 많은 논쟁들 또 연구할 이야기들이 많지만, 이때 손양원 목사님의 두 아들이 당시 반란군 안재선이라는 청년에 의해서 총살을 당하게 되죠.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때 두 아들이 총살을 당한 이유가 뭐였죠? 예수쟁이였기 때문이에요. 예수쟁이였기 때문이에요. 두 아들의 죽음의 소식을 들었을 때 이 손양원 목사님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저에게 만약에 똑같은 일이 일어난다면 상상도 하기 싫지만 만약에 똑같은 일이 일어난다면 아마도 모든 원인을 나에게 돌렸을 것 같아요. 내가 목사였기 때문에, 내 가족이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나로 인해서. 그리고 하나님을 원망했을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이 비슷한 상황이면 아마 하나님을 떠날 거예요. 하나님을 원망하면서. 그러나 손양원 목사님은 두 아들의 장례식에서 하나님께 10가지 감사의 기도를 드렸고 또 아들을 죽인 안재선을 양아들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손양원 목사님 자신도 6.25 때 북한군에 의해서 순교를 당하셨죠. 그때 손양원 목사님의 나이가 49세였어요. 지금의 저와 나이가 비슷합니다. 나는 과연 내 가족들을 남겨두고 믿음을 지키고 순교의 길을 갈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면 사실 답이 잘 나오지 않아요. 자신 있게 답하기가 어렵습니다. 또 내 가족이 핍박으로 죽임을 당했을 때 나로 인해서 내 신앙을 버리게 하기 위해서 만약에 내 가족을 핍박한다면 나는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을 배반하지 않을 수 있을까? 이거에 대한 답도 사실 잘 나오지 않아요. 자신 있게 답하기 정말 어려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은 나를 버리는 것이고 믿음은 내 가족을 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8장 21절 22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다른 제자가 말했습니다. 주님, 제가 먼저 가서 아버지의 장례를 치르게 해주십시오. 그러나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죽은 사람들에게 죽은 사람을 묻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참 매정한 말씀이죠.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이 그렇다면 가족을 다 버리고 무조건 다 따르게 했느냐? 그렇게 받아들이는 것은 예수님을 오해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가족들을 사실 모두 다 버리라고 하신 것은 아니에요. 이 앞선 마태복음 8장 14절 15절 말씀에 보면은 이런 말씀도 또한 기록이 돼 있어요. 예수께서 베드로의 집으로 들어가셔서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워있는 것을 보셨습니다. 예수께서 그 장모의 손을 만지시사 열이 내렸고 장모는 곧 일어나 예수를 섬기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의 가족을 소중히 여기셨고 긍휼히 여기셔서 병을 고치셨어요. 가족을 버리게 함이 아니었어요. 가족을 부양하게 하셨고 가족으로서의 의무도 지게 하셨어요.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그 가족이 예수를 따르게 하셨죠. 요한복음 19장 26절 28절 26절 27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는 당신의 어머니와 그 곁에 서 있는 사랑하시는 제자를 보시고 먼저 어머니에게 어머니, 이 사람이 어머니의 아들입니다 하시고 그 제자에게는 이분이 내 어머니시다 하고 말씀하셨다. 이때부터 그 제자는 마리아를 자기 집에 모셨다. 예수님께서는 육신의 어머니를 돌보는 것을 마지막 떠나가시는 그 십자가에 못 박혀서 돌아가시는 그 순간까지도 그것을 염려하셨어요. 예수님조차도 그것을 염려하셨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가장 사랑하는 그 제자 요한에게 예수님의 그 어머니 마리아를 부탁했죠. 마리아의 부양을 부탁했죠. 그리고 전승에 의하면은 실제로 요한은 마리아가 죽을 때까지 마리아를 섬겼다고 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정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기본적인 공동체입니다. 그것은 너무나도 분명해요. 그러나 그 가족보다 더 중요한 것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만 해요. 구원은 철저하게 개인적인 것이고 무엇보다 내 자신이 먼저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에서 구원의 은혜가 있어야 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내 가족이 구원을 받게 되는 일이 일어나야 하는 거예요. 마치 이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을 고침을 받았을 때 예수를 따르게 된 것과 같이, 또 사도행전 16장에서 말씀하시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니 라고 말씀하신 것과 같이, 나로 인해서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히 세워짐으로 인해서 내 가족들이 구원을 받게 되는 일이 일어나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정을 주신 것은 가정에서 먼저 신앙의 공동체, 교회를 이루고 우리의 가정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며 복음을 전파하게 하기 위함이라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신앙적인 위기를 가정에서 먼저 극복하고 서로 중보하고 믿음을 세우게 하기 위해서 가족들을 세우셨다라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결혼은 죄가 아닙니다. 그리고 결혼을 하지 않는 것도 죄가 아닙니다. 죄라고 이야기하지 않아요. 오직 중요한 것은 결혼을 하느냐 결혼을 하지 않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중요한 논점은 오직 하나님을 마음을 다해 섬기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방해되는 것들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결혼이, 가족이 만약에 그것을 방해할 것 같으면은 결혼을 하지 않는 것도 잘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의 중심이 오직 하나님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가정의 중심이 오직 하나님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데 있어서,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우리에게 방해를 주는 그 모든 것들을 다 치워버리시기를 바라요. 다 옆으로 밀어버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 그 하나님과 나와의 사이에 아무것도 들어오지 못하도록 어떠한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흐트러짐이 없이 오직 주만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히 세워지게 되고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어떤 상황에서든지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